아니, 늘상 집에 가는 길인데 새벽 두 시인데 뭐 사건이 일어났나 보네. 어, 여기 저희 바로 집 앞이거든요. 여기서 내려가면은 바로 저희 집인데 뭔 일인지 궁금하네. 하지만 집에 가야지. 크리스마스니까요. 크리스마스입니다. 오늘 이브가 끝나고 어, 여러분 매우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요. 예, 지금이 이십사 일에서 열두 시가 지나가서 새벽 두 시 정도인데, 어, 일본은 크리스마스가 빨간 날이 아닙니다. 원래 십이월 이십삼일인가 그때가 이제 빨간 날이었는데 그거마저도 천황이 바뀌면서 원래 그 빨간 날이 그거거든요. 천황 탄생일? 뭐 그런 걸로 이브 전날 매월 매, 매해 십이월 이십삼일 날 빨간 날이었는데 아, 그거마저도 없어졌어. 레이와로 바뀌면서. 아, 그래서 크리스마스에도 일하러 갑니다. 이 개 같은 거. 자, 어찌됐든 열심히 일을 하면서 이렇게 잘 살다 보면, 어? 이곳은 산타가 왔다 갔나? 아니, 이럴 수가. 산타 할아버지, 감사합니다. 열심히 일하는 저에게 선물을 갖다 놓으셨군요. 어, 씨발. 메리 크리스마스. 짜나.